안녕하세요, 여러분. 최근 많은 분들이 겪고 있는 로맨스 스캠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해요. 혹시 비슷한 경험을 하셨거나 주변에서 이런 일을 겪은 분이 있다면 꼭 끝까지 읽어주세요. 로맨스 스캠이란? 로맨스 스캠은 주로 온라인을 통해 친밀한 관계를 형성한 뒤 금전적인 이득을 취하려는 사기 수법을 말해요. 소개팅 앱이나 SNS에서 시작되는 경우가 많고 때로는 사랑이라는 감정을 이용해 피해자에게 큰 금전적 손실을 입히기도 하죠. 실제 사례를 통해 알아보는 과정. 예를 들어 소개팅 앱에서 만난 A라는 사람이 방송을 한다고 해서 접근했다고 가정해볼게요. 방송을 보기 위해 등업이라는 명목으로 돈을 요구하고 환전 과정에서도 추가 비용을 요구하는 일이 발생했어요. 심지어 나중에는 3억 원이 묶였다며 법적 대응을 운운하기도 하죠. 이런 상황 정말 당황스럽고 무섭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A의 주장이 대부분 법적으로 근거가 없다는 점이에요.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1. 증거를 철저히 수집하세요. 대화 내용, 송금 내역, 요구받은 금액의 내역 등 모든 자료를 꼼꼼히 모아두세요. 이런 증거들은 나중에 법적 대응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2. 즉시 변호사와 상담하세요. 전문가의 조언은 언제나 옳습니다. 변호사와 상담하면 현재 상황에서 가장 적절한 대응 방법을 찾을 수 있어요. 3. 경찰에 신고하세요. 이건 단순한 개인적인 문제가 아니에요. 사기 행위는 명백한 범죄입니다. 경찰에 신고해 사건 조사를 요청하세요. 4. 금융기관에 연락하세요. 이미 송금한 금액이라면 금융기관에 지급 정지를 요청할 수도 있어요. 빠르게 대응하면 손실을 줄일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추가적인 주의사항, 개인정보 보호. 상대방이 연락처나 이메일을 알고 있다면 비밀번호 변경이나 추가 보안 설정을 꼭 하세요. 다음엔 더 신중하게. 온라인에서 만나는 사람과 금전적인 거래는 절대 하지 않는 것이 안전합니다. 로맨스 스캠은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어요. 중요한 건 빠르게 대처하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문제를 해결하는 거예요. 혹시라도 비슷한 상황에 처하셨다면 혼자 고민하지 말고 꼭 주변에 도움을 요청하세요. 더 궁금하신 점이나 도움드릴 일이 있으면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